안녕하세요. 두퉁치퉁 공격대장입니다. 이전에 바시 꼼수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번엔 이 tactic의 핵심 및 세부 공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tactic이 겉보기엔 되게 쉽지만 킬하려면 온갖 방법을 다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건 선제 조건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히드록스에서 알디피에스가 이만 이상 나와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밀리분들에겐 죄송하지만 밀리 딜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밀리는 최대 세 명이고 탱커도 최대 세 명을 넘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phase를 깔끔하게 넘어가야 합니다. 네 번째는 어글 사제와 드리블 보기가 정확하게 드리블을 유지해야 합니다. 앞서 말한 조건이 성립이 안되면 이 try조차 무색하고요. 애초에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격대장뿐만 아니라 공대원 모두가 확실하게 어느 타이밍에 딜링을 집중할지를 인지를 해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세부 tactic 설명 들으시면 왜 이 조건을 필요한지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우선 일 phase는 사제 어글 작업입니다. 어글 작업하기 전에 드리블 동선을 이해해야 합니다. 바시가 언덕에서만 위아래로 왔다 갔다 유지할 수 있게 신경 써야 하고요. 꽤 오랜 시간 해야 하기 때문에 사제분 집중력이 좀 필요합니다. 처음 자리는 무조건 여기서 대기하고 바시가 올라가면 좌측으로 이동해서 바시를 좌측으로, 우측으로 이동하면 우측으로 올라가는 타이밍 인지하셔야 하고요. 바시가 정해진 범위 이상으로 움직일 경우 사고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 점 유의해서 무빙해 주셔야 합니다. 어글은 이십오만까지 신사가 치마로 어글 작업하고요. 이때 신사 파티에 복수를 넣어 마나샘 토템을 유지합니다. 당연히 나머지 버프 천정, 지능, 발바닥, 왕축, 지축은 들어간다는 전제가 기본입니다. 이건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신사님은 조금이나마 어글작 시간을 줄이기 위해 특마 드시는 것도 추천드리지만 안 드셔도 무방합니다. 그냥 시간이 해결해 주니까요. 자, 첫 번째는 사제가 마나가 오십 퍼센트 될 때 사제 파티 마나 해일을 깔아줍니다. 복술이 두 분 계신 공대는 파티 조정해서 두 번 깔아주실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두루 자극 순서를 정해서 사제가 마나가 앵꼬 될 때마다 정한 순서대로 넣어줍니다. 꼭 마나가 거의 다 달면은 넣어주셔야 하고요. 자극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마나 젠이 되기 때문에 사제는 자극 지속 시간 동안 미친듯이 치마를 돌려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흑마조입니다. 흑마는 딱히 하는 거 없이 그냥 생존을 해주면 되고요. 다만 신사분께서 그룰의 눈을 착용하신다면 서큐를 악재하지 말고 유지해줍니다. 이유는 치마 돌면은 펫한테도 다같이 들어가서 장신구 터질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어글을 이십오만 쌓으면 보기는 정방을 최대 사거리 잡고 정방 준비를 합니다. 그럼 사제는 바시를 바라보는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바시를 올려줍니다. 보기는 바로 정방을 쓰고 왼쪽으로 바로 무빙해서 바시를 다시 왼쪽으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보기는 계속 드리블을 유지해 주시면 되고요. 인계된 것을 확인한 사제는 바로 소실을 사용해서 어글을 낮춰줍니다. 그리고 공대는 딜을 시작합니다. 이때 캐스터 딜러는 한 점으로 모여서 바시를 최대한 딜링할 수 있는 곳에 모여서 말뚝 딜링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칠십삼 퍼센트가 되면 북, 장신구, 개인 쿨기, 가속 또는 파괴 물약을 먹고 바시가 중앙 가기 전까지 최대한의 딜링을 넣어줍니다. 바시 피가 오 퍼센트 가까이 빼면은 성공하신 거고 못해도 삼 퍼센트는 더 빼셔야 합니다. 이 페이지는 공대마다 다 다르지만 제가 생각하는 최적화 tactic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일 번에서 사 번 구역까지 세 칸, 세 칸, 세 칸, 두 칸으로 나누고요. 냥꾼이 네 명이면은 각 구역 정령은 냥꾼이 처리하고, 냥꾼이 세 명이면은 네 구역 두 칸짜리는 밀리 딜러 한 명을 배치합니다. 최소 냥꾼의 티오는 세 명 이상이어야 하고요. 밀리 딜러를 제외한 냥꾼은 위쪽에서 딜링을 시작합니다. 독정령 때 빼고는 내려가지 않고요. 그 이유는 당연히 갈래번개의 힐을 받기 위함입니다. 독정령을 가장 먼저 보는 것은 구역 담당 딜러인 냥꾼하고 밀리입니다. 그래서 독정령이 구역에 나오면 냥꾼이 우선 처리해 주시고요. 냥꾼이 직접 루팅하러 갑니다. 그 다음 중간 다리조는 무빙 공댕 힐이 좋은 신사와 헤드, 그리고 남은 보기를 시킵니다. 이 세 명은 일 점 오 구역씩 전담을 하고요. 독정령이 나오면 받아주기 위해서 계단 한 칸만 내려가서 냥꾼의 핵을 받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각 기둥에 네 명의 힐러를 배치합니다. 중간조는 본인 기준 가까운 중앙 힐러에게 바로 핵을 넘겨주고요. 힐러는 기둥 근처에서 공대 힐을 해주며 본인이 맡은 기둥이 꺼져도 이 패 끝날 때까지 자리를 유지해줍니다. 그 이유는 같은 자리에 나오면은 중간조가 던져준 핵 받아서 아직 안 꺼진 다른 힐러 기둥 자리로 던져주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하면 구역 딜러를 제외한 모든 딜러는 핵을 받아야 한다는 부담을 좀 덜고요. 나가와 포자손 딜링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남은 밀리는 나가를, 캐스터는 포자손과 나가를 처리해줍니다. 나가탱은 야드가, 포자손 탱은 위장복과 화주를 먹은 전탱이 잡습니다. 정술이 드립을 해도 나쁘지는 않지만 전탱이 당연하겠지만 훨씬 안정적입니다. 이유는 전탱이 말뚝탱을 하면 기본적으로 캐스터들이 말뚝딜을 할 수 있어서 딜링이 상승되고요. 어글도 안정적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어글도 말하면 좀 길고요. 이거는 좀 생략하겠습니다. 전탱이 자리 잡는 것은 그물이나 신망으로 이동을 멈추게 해서 자리를 잡게 해주시고요. 전탱은 진입 전 광격 키시고 봉쇄 방태로 빠르게 칼끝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 페 시작하면은 나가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십 초 뒤에 포자손이 나오는데 중앙 딜러는 포자손이 나오더라도 나가부터 우선 점사해줍니다. 그래야 포자손 탱커가 자리 잡고 어그를 먹는 시간을 줄 수 있고요.
포자손 처리 중에 나가가 나오거든요. 당연히 야드는 캐치하시고 어그를 잡아주고 포자손 처리가 마무리된 캐스터는 다시 나가를 잡아줍니다. 이것을 반복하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나가 잡고 포자손 잡고 나가 잡고 포자손 잡고 이런 순으로 잡는다는 것을 딜러들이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핵 한 개가 남으면 보기는 자리를 잡으러 가시고요. 공대장이나 아니면 다른 힐러가 보기의 중간 핵조를 대신해 줍니다. 한 개 남은 핵이 잘 전달되면 바로 기둥 풀지 마시고 대기했다가요. 포자손부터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시간이 여유되면 모든 딜러를 미리 일 패 때 다시 딜했던 자리로 미리 이동 가고요. 이 상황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포자손 처리 이후에 다음 포자손 디비엠 사 초 전에 마지막 기둥을 풀어줍니다. 그때는 나가탱 야드는 보기의 무빙 자리로 천천히 이동해서 나가도 드립을 해주시고요. 딜러는 서로 약산계해서 자리를 잡고 블러드, 쿨기, 장신구, 딜 물약 등으로 영혼의 딜링을 시작합니다. 미리 삼 패 때 서로 약산계의 자리를 미리 정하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그 이유는 바닥은 한 명만 맞게 해서 공대원 간의 무빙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힐러 탱커는 첫 바닥 이후에 씨앗 및 지뢰를 깔아 바닥 유도에 도움을 주는 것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왜 첫 바닥 이후이냐면 삼 패 되고 약 오십 초 정도 뒤에 바닥이 생기는데요. 삼 패 되자마자 쓰면은 씨앗과 지뢰는 일 분 지속이라 큰 의미 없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뢰는 일 분 쿨이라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씨앗은 십오 분 쿨이라 한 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유의미한 타이밍에 써주는 것이 좋다고 판단됐기 때문입니다. 바시 오십 퍼센트 피통이 약 삼백만이고요. 이것을 삼 패 돌입 이백 초 이내로 컷을 해야 승산이 있습니다. 냥꾼 펫은 삼 패 돌입 전 이동 전에 대기 플러스 방어적으로 해주시고요. 바시 타겟 공격을 눌러줍니다. 첫 바닥이 떨어지면 밀리는 빠져서 중앙으로 이동해서 바닥을 유도시켜줍니다. 그 이유는 바시 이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딜링이 어렵습니다. 뒤잡기도 어려워서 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 밀리는 미리 그냥 바닥을 보시면 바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냥꾼 펫도 일 바닥 떨어지면은 수동적으로 바꾸면 처음에 대기를 눌렀던 그 위치로 펫이 이동해서 바닥을 유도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야냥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하지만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자, 그럼 왜 제가 이백 초 이내로 잡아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 들으시면 그동안 바시 못 잡은 공대원 분들은 삼 패 때 왜 자꾸 뭐 오 퍼센트만 남기고 못 잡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바시 피는 약 삼백만이고요. 삼 패 바시 딜링 이후 평균 알디피에스가 만 오천이라 가정했을 때 킬 타임까지 약 이백 초가 소요됩니다. 그 중에 약 오십 초 동안은 바닥이 안 나오기 때문에 첫 바닥 이후 백오십 초 동안 바닥을 보며 딜링을 시작해야 합니다. 가로축은 포자 날개 순서고요. 세로축은 바닥의 주기입니다.
약 이십육 초당 한 마리씩 포자 날개가 추가되고요. 약 십육 초 간격으로 포자 날개가 바닥을 떨어뜨립니다. 이것을 적어둔 것이 지금 보이시는 것이고요. 왜 상위 공대가 첫 번째 포자를 잡는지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보시면 백오십 초 기준에 총 아홉 번의 바닥을 떨어뜨립니다. 그 말은 첫 번째 포자를 잡으면 그만큼 바닥을 생각보다 많이 덜 본다는 말과 같습니다. 하지만 포자 날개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순간순간 다가올 때 타겟 변경해서 때려야 하고 피통도 사만 이천이라 금방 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상위 공대분들은 딜이 되니까 가능한 방법이고요. 다음은 백오십 초 동안 바닥의 개수를 적어둔 겁니다. 마이너스 일은 바닥이 삼십 초 지속이기 때문에 사라지는 바닥의 개수를 반영한 거고요. 첫 포자 날개가 바닥을 떨어뜨린 시점부터 약 백오십 초 정도 뒤에는 약 열두 개의 바닥이 깔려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더 늘어나고 힐 밀리고 바닥 피하다가 딜 안돼서 못 잡는 겁니다. 그동안 왜 바시 막바지에 못 잡았는지 이거 보면 이해되실 겁니다. 바시 삼 패 돌입하고 약 삼 분이 지나면 이 초당 한 번씩 바닥이 떨어집니다. 정배의 뿌묵에 전화 충전에 바닥도 이 초당 한 번씩 떨어지는 상황이니 딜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시가 켈타스보다 공대 알디피에스의 영향을 크게 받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애초에 공대 알디피에스가 안 나오면 아무 의미 없다는 것도 설명되고요. 왜 밀리를 최소화시켜야 하는지도 설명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왜 삼 패 때 바시를 못 잡았는지도, 바시는 십 퍼센트부터 시작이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도 아실 겁니다. 제가 설명해드릴 내용은 다 설명되었고요. 제가 생각한 tactic, 최적화와 왜 바시킬이 어려운지도 이해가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